이천이십삼 년 여름 경북 예천의 실종자 수색 현장에서 목숨을 잃은 한 젊은 해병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채수근 상병. 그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이후 군 내부의 수사방해, 외압 의혹, 그리고 사상 초유의 군사재판까지 국민적 분노와 의혹은 결국 특검 출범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은 채상병 특검이 왜 만들어졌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친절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사건의 시작, 실종자 수색작전 중 벌어진 비극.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경북 예천에서는 폭우로 실종된 주민을 찾기 위한 수색작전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폭우가 멈추지 않는 상황에서 위험한 강물 속에 무리하게 투입된 병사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이 해병대 수색대에 배속된 채수근 상병이었습니다. 상병은 결국 급류에 휩쓸려 실종됐고 며칠 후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됩니다. 처음엔 불가피한 순직으로 보였지만 현장 지휘와 투입 과정에 명백한 지휘 부실과 안전조치 위반이 있었다는 증언이 잇따르며 단순 사고가 아니라는 주장이 나옵니다. 해병대 수사단과 군 내부 압력 논란. 사건 직후 해병대는 자체 수사단을 꾸려 작전 지휘 책임자였던 임성근 해병 일사단장을 과실치사 혐의로 직접 경찰에 송치합니다. 그러나 이게 문제가 됩니다. 국방부는 그 사건 기록을 송치 직후에 돌려달라고 요청했고 결국 해병대는 이를 회수해버립니다. 그러자 수사 외압이 있었다. 국방부가 수사를 맡고 있다는 비판이 쏟아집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박정훈 해병대 수사단장이 국방부의 부당한 개입을 폭로합니다. 박 단장은 군 지휘부가 사건 은폐를 시도했다며 공식 문건까지 공개하며 항명합니다. 이후 그는 항명죄로 군사재판에 회부되는데 오히려 대중의 시선은 왜 진실을 밝히려는 사람이 재판을 받냐며 박 단장 편에 서게 됩니다. 정치권 개입과 특검법 추진. 국민의 여론은 격렬했고 여야 정치권 모두 이건 특검을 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읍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윤석열 정부 하에서는 대통령의 거부권이 발동되며 특검법이 번번이 막혔습니다. 그러다 이천이십오 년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 마침내 채상병 특검법이 통과되고 공포됩니다. 헌정사상 최초로 한 병사의 순직 사건을 수사하기 위한 특별검사팀이 출범한 것입니다. 특검의 구성과 수사 방향. 채상병 특검은 군의 지휘 라인에서 어떤 외압이 있었는지, 국방부가 해병대 수사를 왜 막았는지, 그리고 박정훈 단장의 항명은 정당했는지 등을 조사합니다. 특검은 독립된 수사팀으로 강제수사권 압수수색, 계좌 추적 등 준비 기간을 포함하여 군 수뇌부 포함 전방위 조사 권한, 최대 백사십 일의 수사기간을 보장받습니다. 그리고 수사 대상에는 국방부 장관, 수석 참모, 대통령실 보고 라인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왜 이 특검이 중요한가? 채상병 특검은 단지 한 병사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는 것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군 조직 내 은폐 문화, 정치권 외압, 병사들의 안전보다 이미지를 중시하는 구조, 이 모든 구조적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린 사건입니다. 그리고 진실을 밝히려 한 사람이 죄인이 되는가라는 질문도 남겼습니다. 박정훈 수사단장은 결국 항명 혐의로 기소됐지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 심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그날 많은 시민들은 법원 앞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러분, 채상병은 명령을 어기지 않았고 주어진 임무에 충실하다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의 죽음을 통해 우리는 묻고 있습니다. 군대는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 정의는 누구를 위해 작동해야 하는가? 이번 특검의 수사는 단순히 누가 잘못했는가를 밝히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 군 조직의 신뢰와 국민의 생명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진실을 외면하지 않고 국가가 책임지는 사회를 만드는 것. 그것이 지금 우리가 이 사건을 지켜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